안녕하세요. 파크타운입니다. 오늘은 송도 국제도시 대표하는 호반써밋 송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하 4층부터 49층이고요. 총 2671세대입니다. 아파트는 1820세대, 아파텔은 851세대 대단지 주상복합입니다.
호반써밋 송도.
네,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입지만으로 압도적입니다. 송도 랜드마크 시티역을 비롯해 시원하게 달리는 KTX 송도역 등 촘촘하게 짜여진 도로망이 입증하는 교통 인프라. 여기에 4월에 개항하는 크루즈 터미널, 국제여객 터미널을 통한 바닷길과 인천국제공항을 통한 하늘길의 눈부신 비전. 송도 랜드마크 시티의 더 큰 비전에서 비롯되는 미래가치. 주변 2만여 세대의 풍부한 주거 수요와 하늘과 땅과 바닷길이 첫 번째로 만나는 호반써밋 송도. 호반써밋 송도는 성공 투자의 모든 조건과 함께합니다. 규모가 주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쇼핑과 업무는 물론 2671세대의 주거공간을 아우르는 복합상업 주거단지 호반써밋 송도. 호반써밋 송도는 2671세대 이상의 고정수요에서 출발하기에 시작부터 성공을 예약합니다. 한눈에 구별되는 차별화된 설계가 있습니다. 보도와 바로 연결되어 있는 1층의 스트리트몰. 상가의 두 면이 도로와 접해 있는 뛰어난 접근성. 모든 상가가 한눈에 들어오는 탁월한 가시성이 최고의 집객 효과로 이어집니다. 전면부의 테라스가 눈길을 끄는 2층 상가는 탁 트인 개방감을 안겨주고 아파트 단지와 연결된 상가 후면부는 입주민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여기에 편리한 동선 설계가 선사하는 쾌적한 이용감까지 보이는 것 하나하나가 놀라운 투자 가치를 선사합니다.
네, 위치는 송도 국제도시 809에 위치해 있으며 센트럴 더샵 바로 옆, 송도 SK뷰 바로 뒤에 단지에 있습니다. 네, 평균 분양가는 1350만원입니다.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 예정이고요. KTX 송도역 예정입니다. 4월 크루즈 예정이고요. 국제 여객터미널 예정입니다. 인천 대교로 통해서 인천공항 연결이 가능하고요. 2만여 세대 배후 수요 쇼핑 업무가 가능합니다. 호반써밋이 입주하는 시점에는 지하철역과 상권이 자리 잡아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하 4층 49층부터 총 2671세대, 아파트는 1820세대 주상복합입니다. 스카이 라운지가 있어서 탁 트인 전망이 펼쳐지고요. 원스톱 라이프로 단지 내 상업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 채광과 통풍을 고려한 판상형과 타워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커뮤니티에는 실내 수영장, 사우나, 휴게실, 골프 연습장, 독서실, GS룸, 피트니스, 도서관이 있습니다. 단지는 101동부터 110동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북향, 남향, 동향, 서향이 되겠습니다. 84A 타입이고요. 포베이 판상형입니다. 이 부분은 가변형 벽체이고요. 채광과 통풍이 좋습니다. 모델하우스 모습이고요. 거실 부분입니다. 84A 타입, 주방 싱크대 모습이고요. 안방 모습입니다. 발코니가 설치되어 있고요. 침실 두 번째 모습입니다.
침실 세 번째 모습이고요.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앞에는 파우더실이 있고요. 복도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욕조가 따로 있습니다. 안방에 있는 욕실 부분이고요. 샤워부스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모습이고요. 84 B타입입니다. 타워형 구조고요. 84 B타입 거실 모습입니다. 주방 싱크대 모습이고요. 안방에 위치한 모습입니다. 발코니가 따로 있습니다. 침실 두 번째 모습이고요. 침실 세 번째 모습입니다. 안방에 위치한 드레스룸 파우더실입니다. 욕실 부분 모습이고요. 복도 쪽에 있는 안방에 위치한 욕실 모습입니다. 84 C타입 모습이고요. 3베이 판상형입니다.
101A타입 판상형 포베이 모습입니다. 제일 인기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101B타입 타워형 구조고요. 101타입 C타입 모습입니다. 101C타입 거실 모습입니다. 주방 싱크대 모습이고요. 안방 모습입니다. 네, 침실 두 번째 모습이고요. 침실 세 번째 모습입니다. 침실 네 번째 모습, 파우더실, 드레스룸입니다. 욕실, 안방에 위치한 욕실 모습입니다. 네, 계약금은 1회, 2회 나눠져 있고요. 중도금은 이자 후불제입니다. 송도 국제도시는 청약 조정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분양권 전매 제한은 6개월입니다. 특별 공급은 3일이고요. 1순위 청약은 4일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 클릭하시면 다양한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